반갑습니다. 연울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남자를 만났을 때 이것만큼은 절대 하면 안 된다, 무엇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 남성한테는 조심할 필요가 없지만 내가 이 남성이랑 어느 정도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는 정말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먼저 무엇이 있냐면은 지나친 소극적인 태도는 여러분이 배제하셔야 돼요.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외향적이면 어떤 분들은 내향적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남자분들이 이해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할 수 있다. 즉 전제가 무엇이에요? 어느 정도까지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내향적이고 소극적인 거 알겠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대화는 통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지나치게 소극적인 나머지 대화조차 통하지 않고요. 대화가 티키타카 잘 안 되고 그리고 너무 커뮤니케이션의 분위기가 축 다운되는 거야. 이런 분들을 다 싫어해. 그냥 누구나 싫어하게 돼 있습니다. 자, 가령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이렇게 물어봐요. 아, 그쪽은 자기 개발을 잘하는 사람이 좋아요? 자기 개발을 하지 않는 사람이 좋아요? 지나가는 100명 중 100명이 자기 개발을 잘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또다시 물어보세요. 당신은 대화할 때 재밌는 사람이 좋아요? 재미없는 사람이 좋아요? 100명 중 100명가량이 재밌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중적인 시선에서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분위기가 축 처진다? 이거는 지나가는 100명 중에 100명이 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향적이고 소극적인 거 알겠어요. 어느 정도 상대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를 넘어서 대화가 어려운 정도의 소극적인 태도라면은 상대가 이해해 주길 바라지 마세요. 상대 또한 연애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을 좋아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즐겁고자, 내가 재밌고자 하는 이유가 더 크기 때문이에요. 내가 대화를 하면서 이 사람한테 좋은 기운을 받아가고자, 힐링하고자 하는 것이 연애이다라고 제가 말하고 싶어요. 내가 소극적이라고 미리 밝혀두었으니까 그 남자가 나를 이해해주겠지? 이것은 너무 이기적인 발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소극적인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시작하셔야 돼요. 완전히 소극적인 분들에게 대화를 리드하세요 라는 무책임한 조언을 줘버리면 이분들이 그것을 따라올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하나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남자한테 질문을 던질 만한 것들을 미리 정리를 해서 한 10개 정도 정리를 해서 내가 이것만큼은 던질 때 정말 밝은 표정으로 말을 해보자. 이렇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에서 여러분이 발전을 하는 겁니다. 내가 미리 남자한테 철수씨 제가 소극적이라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내가 미리 언지를 줬다고 해서 상대가 이해를 해주지 않습니다. 절대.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썸을 타는 남자가 적극적이라고 해서 이 남자가 앞으로도 계속 적극적일 것이다 라는 생각은 멀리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남자가 정말 적극적으로 나오니까 내가 약간 소극적으로 대해도 이 남자가 한결같이 적극적으로 대하겠지. 이 사람은 사람 만날 때 정말 열정적이어서 이 마음이 절대 변할 리가 없어 라는 말이 정말 무서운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남자분들 또한 정말 적극적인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내가 적극적으로 나왔을 때 상대 또한 어느 정도의 적극성을 내포했을 때 남자가 적극적인 법이에요. 내가 정말 적극적으로 그 여자를 대하고 있는데 그 여성분이 아예 무반응이라면 거기서 적극성을 띠는 남자가 사실 이상한 분이죠. 상대가 어느 정도의 반응을 보이고 어느 정도의 여지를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는데 내가 계속 적극적으로 상대를 대한다? 그것은 사교 전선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물론 그런 남자가 거의 없다시피 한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적극성을 띠고 있는 남자가 앞으로 만남을 지속할 때 한 4번, 5번 만나면서도 계속 적극적일 것이다 라는 전제를 까시면 안 돼요. 그것은 여러분 또한 적극성을 내포했을 때 상대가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난 썸을 되돌아보면서 이런 경험이 많지 않나요? 어떤 경험이냐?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만나면은 그 남자가 적극적으로 나왔는데 이상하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만남에 가니까 그 남자의 적극성이 떨어진다더라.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 계시나요? 제가 장담컨대 이런 경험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유형에 해당이 되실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되고자 하는 남성이 있을 때 여러분은 yes girl이 되시면 안 돼요. 자, 여자분들 중에서 나는 남자가 주도하는 연애를 좋아합니다 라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남자가 주도하는 연애의 개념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데이트를 할 때 어디를 가야 할지, 무엇을 먹어야 할지 이런 고민을 덜어주는 남자가 주도적인 연애를 한다라는 것이지, 전적으로 남자가 하고 싶은 대로만 연애가 흘러가는 것이 절대 남성 주도적인 연애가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가 하고 싶은 거, 남자가 가고 싶은 거, 이렇게 일방적인 연애를 하는 것은 절대 주도적이다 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남자가 하고 싶은 대로 꼴리는 대로 행동하는 이기적인 연애에 불과한 것이겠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초반에 남자가 너무 잘 주도해주니까 편한 나머지 yes yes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그 남자가 이기적으로 행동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제안하든 상대한테 yes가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yes girl을 지향하고 일단 상대가 제안을 했을 때 내가 그것이 별로 끌리지 않으면은 다른 의견을 제시할 줄 알아야 돼요. 사실 연애를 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착한 여자를 나쁜 여자로 만드는 예스맨이 있을 것이고 착한 남자를 나쁜 남자로 만드는 yes girl 또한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yes를 하는 것이 남자가 주도하는 연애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해요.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누누이 언급을 드렸지만 내 지나간 연애를 자랑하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자, 여러분이 입장을 바꿔놔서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가, 애프터를 하고 있는 남자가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지난번에 만난 여자가 완전히 미스코리아 뺨친다. 진짜 예뻤다. 혹은 내가 지난번에 만난 여자분이 나한테 정말 좋은 지갑을 해줬다. 바로 이거다. 이런 말을 하면은 여러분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뭐야 얘. 내가 물어봤나? 이딴 말 왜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근데 여자분들 중에서 내 지난 연애를 자랑하는 여자분들 또한 꽤나 있어요. 이거 가방 비싼 건데 지난 남친이 사준 거다. 내가 만났던 남자가 전에 차가 벤츠 S클래스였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놀랍죠? 여러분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않는다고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혹여나 내가 남자한테 그러한 말을 은연중에 했다 하는 분들은 앞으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 제가 말했죠. 여러분 앞에서 전 여친을 자랑하는 남자가 가치가 높아 보이나요? 가치가 떨어져 보이나요? 가치가 매우 떨어져 보이죠? 여러분이 지난 연애를 자랑하는 것 또한 여성분의 가치를 매우 떨어지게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그 남자랑 잘 될 마음이 없다면 상관없겠지만 앞으로 내가 이 남성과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지난 연애를 자랑하는 행위를 배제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오늘은 남자 앞에서 이것만큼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네이버에 연월 본카페를 가입을 하시면 15만 원 상당의 연애 교환을 드리기 때문에 꼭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안녕.